이건 보고자유. 스시로 미슐랭을 받은 스시하네 런치에 다녀왔습니다. 압구정 임대료가 비쌀 텐데 일 층에 영업을 하고 있어서 조금 놀랐습니다. 스시하네는 동영상 촬영을 좋아하지 않아서 사진으로 보여드립니다. 처음부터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스시로 미슐랭을 어떻게 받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거지? 생각했다가 아, 이래서 미슐랭을 받았구나 싶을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하나하나 네타 원물에 엄청난 신경을 쓴 것이 느껴졌습니다. 츠마미들로는 무와 꽃게살로 만든 요리, 전갱이를 된장에 버무린 것, 아구간 등이 나왔었는데 가을에 맞는 제철 음식들로 아주 훌륭한 식감을 자랑했습니다. 스시는 광어부터 시작을 합니다. 학공치는 살짝 초절임되어 고소하고 씹히는 식감이 좋았습니다. 줄무늬 전갱이 시마아지도 훌륭했고 아카미 적시는 지금까지 먹어본 적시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샤리를 제 기준으로는 조금 적게 잡아주셔서 밥양을 늘려달라고 했습니다. 참돔의 씹는 식감도 훌륭했습니다. 아지는 작은 생선 반마리를 썼다고 하며 고소한 양이 일품이었습니다. 대하는 원래 저녁 메뉴인데 주셨다는데 크기가 정말 엄청나고 입에 가득 차는 맛이 훌륭했습니다. 오도로는 셰프님이 와사비를 세 배를 넣었다고 했는데 어, 기름기가 훌륭해서 전혀 못 느꼈습니다. 참치도 진짜 훌륭했습니다. 고등어는 정, 적당한 심해로 고소했고 한 분이 취소됐다고 하나 더 주셨고요. 연어알은 일 년에 한 달 생산된다는 생연어알인데 진짜 입에서 녹아버리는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으로 맛있었던 참치마리 데마끼. 오도로로 만들었다는데 정말 부드럽고 입에 걸리는 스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마지막 장어까지 완벽한 오마카세란 이런 것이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최주용 셰프님의 입담도 아주 재밌어서 원물에 대한 설명 들으며 먹는 재미도 좋았습니다. 샤리의 양을 조금 늘렸음에도 배가 많이 부르지는 않았기에 다음에 가면 처음부터 양을 조금 늘려달라 할 생각입니다. 둘이서 삼십만 원에 정말 훌륭한 점심 식사였고 디너를 꼭 와볼 예정입니다.